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2년 9월 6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가 하락했고요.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50년 뒤에 한국 인구는 3,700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인구 순위 29위에서 59위로 내려간다고 하는데요. 자, 전체 인구가 29% 감소하게 되면은 모든 시도군이 동일하게 감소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될 곳은 인구가 늘어나는 경기도와 인천이 될 것입니다. 자, 줄어드는 인구, 소멸하는 한국, 한국 인구 감소로 복합 위기라고 합니다. 의료, 교육, 국방, 도시정책 모두 바꾸어야 한다는 기사인데요. 자, 인구는 줄지만 고령 인구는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모든 비즈니스가 고령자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와 주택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령자가 선호할 수 있는 부동산을 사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자, 지방의 신시가지 개발은 원도심의 몰락을 가져온다는 기사인데요. 자, 지방의 소도시는 도넛화 현상이 일어나서 중심부가 공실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광역시와 일자리 중심지 외에는 지방 투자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고령자가 선호할 지역도 추천합니다. 자, 2070년 한국은 가장 늙은 나라가 된다고 합니다. 국민의 절반이 65세 이상이 되는 나라가 된다고 합니다. 자, 48년 후를 예상한다는 것은 참 불가능한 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인구의 절반이 65세가 되면 학군지의 중요성은 하락할 것입니다. 55세부터는 대부분의 자녀가 대학에 입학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외국에서 노인 비율이 높은 곳은 바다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노인은 바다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한국도 그렇게 될지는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강달러 약 위안에 낀 샌드위치 원화, 이제 1,400원이 돌파될 정도로 환율이 올랐다고 하는데요. 자, 환율의 상승은 경제 위기를 뜻합니다. 경제의 위기 상황에서 금리를 계속 올리는 것은 자살 행위가 되겠죠. 자, 집 밖으로 나가는 건설사 친환경 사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급감하는 주택 착공 물량인데요. 자, 건설사의 주택 착공 물량이 급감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은 주택 공급 부족으로 가고 있습니다.
상계주공 11단지마저 세 차례 유찰 끝에 매각되는 굴욕을 겪었다고 합니다. 인기 재건축 경매도 싸늘한데요. 감정가 8억의 부동산이 6억에 낙찰되었고요. 서울도 2회 이상의 유찰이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경매는 경쟁률이 낮을 때가 기회이기 때문에 지금이 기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부동산 큰손 외국인도 발을 빼나 땅, 아파트, 오피스텔 거래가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간 상승이 크게 있었고요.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투자가 감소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보여집니다. 자, 충남 디스플레이 테스트 베드 구축, 소재, 부품, 장비, 제품화 지원에 나선다고 하는데요. 2024년까지 174억을 투입한다고 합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모습은 충남 테크노파크 천안밸리의 모습입니다. 충청남도에 좋은 일자리가 생기고 있고요. 땅이 크고 서울과 가까워서 연구소가 생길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자, 네이버 지도에서 검색을 해보니까요. 직산역 인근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미국의 긴축은 이제 시작이다. 2차 대전 후에 최대 고비라는 스티븐 로치 예일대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자, 세계 경제가 내년에 침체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세계 경제가 침체하게 되면은 부양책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미국의 경제가 침체하게 되면은 금리를 낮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한국 2070년 노인 부양 부담이 세계 1위가 된다고 합니다. 자, 한국은 인구가 감소하고 노인이 늘어난다. 자, 노인이 좋아할 곳은 대형 병원이 가까이 있는 곳, 지하철과 대중교통이 많은 곳, 주차장이 여유가 있는 곳, 백화점, 마트, 쇼핑센터가 많은 곳, 공원 개천 등 산책로가 많은 곳, 고속터미널이 가까운 곳입니다. 즉 시골이 아니라 도심을 더 선호하게 됩니다. 자, 스마트 공장 덕에 중소기업 불량률이 크게 감소를 했고요. 생산성은 크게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중소기업마저도 스마트 자동화 공장이 된다면 생산직의 일자리는 더 감소할 것입니다. 반면에 연구직 일자리는 더 늘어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직 일자리가 늘어나는 곳이 우리가 투자를 해야 할 곳입니다. 중도금 무이자 청약 한파의 분양 고육책이라고 하는데요. 자, B급지는 모두 미분양이 나고 있습니다. 다주택자가 투자할 수 있어야 미분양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자, 일기 신도시만 노후단지냐 상계, 목동 주민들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부는 재건축의 신속 추진을 도와야 합니다. 원래는 매매가, 전세가가 상승해야 하는 지금이지만 대출금리 인상으로 잠시 시장이 왜곡이 생긴 것입니다. 장기적인 공급 없이 부동산 가격이 안정될 수 없습니다. 공급이 답입니다.
자, 15억 주담대 금지 논란 고민 커지는 정부라는 기사인데요. 자, 15억 주택에 대출이 1원도 안 해주는 나라는 한국뿐입니다. 말도 되지 않고요. 집을 살 때 어떻게 대출을 안 받습니까? 가계 부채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채가 10억이면 부채가 많은 것일까요? 그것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재산이 20억인데 부채 10억은 많은 것이 아니죠. 재산이 2억인데 부채 10억은 많은 것입니다. 자, 한국에서 부채 금액이 가장 많은 사람은 가장 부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부채가 늘어도 자산도 늘기 때문이죠. 다른 나라는 집을 살 때 90% 정도의 대출을 해줍니다. 자, 전세의 달라진 가치. 자, 전세는 임차인의 부담을 덜고자 했던 정부 저리대출 전세 확대, 그리고 부채 갭투자 증가 초래했고요. 매매가 전세가 따로 놀고 강제 저축수단의 기능이 퇴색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 어떤 무주택에서 유주택으로 가기 위한 그 징검다리 역할을 전세가 했었는데요. 지금은 전세가 또 대출이기 때문에 어떤 목돈 마련의 기능이 퇴색됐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앞으로 장기적으로 전세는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한국은 월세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주택자는 승자가 되고 무주택자는 패자가 됩니다. 한국의 아파트는 시대차익 상품이었는데 이제는 월세 수익형 상품이 되고 있습니다. 버텨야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초등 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우는 자들의 정체는 무엇인가? 자, 내년부터 초등학교 사회교과서에서 자유민주주의라는 표현이 거의 대부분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자, 북한도 민주주의라는 말을 쓰죠. 북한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라는 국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공산주의는 폰지 사기와 같습니다. 폰지 사기는 1,000만 원을 맡기면 매달 100만 원을 주겠다는 사기입니다. 한두 달만 주고는 도망을 갔죠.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평등한 세상은 솔깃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공산주의는 모두가 가난해지고 극소수의 집권층만 부자가 되는 노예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공산주의자는 부자의 것을 빼앗아 자기에게 달라고 하지만 그는 자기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어 평등해지기를 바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기입니다. 부자가 자녀를 미국에 교육시키는 것을 욕하지만 내 자녀와 부자가 자녀를 미국에서 교육시키는 것을 욕하고 내 자녀와 평등해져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내 자녀의 사교육비를 줄여서 학원에 못 가는 아이를 학원에 보낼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를 잃으면 공산주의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가장 핍박을 받을 사람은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은 자유민주주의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 9월 6일 화요일 선투연 신문입니다. 자, 오늘 좀 새로운 세팅값으로 녹음을 했는데요. 그 이유는 그간 목소리가 너무 작게 그렇게 녹음이 되었다는 그 댓글 때문입니다. 혹시 오늘 들으시고 어떤 그 음량이 더 커지고 좀 소리가 더 선명해졌다고 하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